무속인들이 제일 크게 다루는 무서운 작업이에요. 90%는 죽는다고 봐야 돼요. 운기가 하락하고 떨어졌을 때 그 기운하고 나하고 다 이렇게 붙는 거예요.
네.
돈이 깨지든지 내 목숨이 깨지든지. 안녕하세요. 오늘은 사자살, 그 다음에 겁살, 칠살, 겁살에 대해서 말씀을 좀 드릴까 해서 이렇게 촬영하게 됐습니다. 여러분들 살면서 흉한 일, 그 다음에 무서운 일, 두려운 일을 맞이하지 않고 살면 정말 행복하고 축복이며 감사하죠. 그러나 세상을 살다 보면 힘든 일도 많아요. 넘어지면 또 일어날 일도 많고, 또 상처 입으면 시간이 가야 또 그건 또 시간 가서 아물어지고 하지만, 이 사자살에 걸리는 경우는 특히 삼재살이 있고요, 아홉수라는 살이 있어요. 그럴 때 이제 이 사자살이 들어오게 되면 삼재 들어와 아홉살 들어와 사자살, 겁살이라 그래요. 그게 이제 칠살이라 그래서 저희들이 무속인들이 제일 크게 다루는 이게 무서운 작업이에요. 그래서 이거는 사람이 목숨이 미용이 왔다 갔다 하는 살이기 때문에 굉장히 심각하게도 추진을 하고 행사를 일을 해야 되겠지만, 이제 칠살을 걸리는 경우는 이제 조상, 요즘은 이제 조상 치른다 그러나 그 인사하러 갔다가 따라붙거나 꿈에 막 무서워 시달리거나 느낌이 맨날 아침에 일어나면 안 좋은 사람들 있어요. 그 증세가 그렇다는 얘기야. 그리고 이 칠살이랑 사자살을 헷갈릴 수가 있는 게 신이 오는 것처럼 환상도 이렇게 오는 사람도 있어요. 칠살에 걸리면. 왜냐면 내가 죽음이 임박해지니까 몸신에서 그 예지몽으로 공포증이 오는 거예요. 몸이 죽어야 될 때가 돼서 막 사람이 이제 막 그러니까 강박증도 막 생기고 이상하게 남 의심하는 병도 막 생기고 막 이래요. 그래서 이게 자칫 신기라고 오해할 수도 있다는 얘기죠. 그래서 사자살은 일찍사자, 월직사자, 명부사자가 있어요. 삼사자가 있는데 이 살에 걸리면 거의 90%는 죽는다고 봐야 돼요.
음.
만약에 조상의 은덕이나 내가 전생에 선업이 있어서 그 죽는 거를 막아진다고 한다면 그만큼 돈이 나가서 땜방질을 해야 돼요. 7, 사람마다 자기 나이 숫자에 7이라는 숫자가 오지.
아, 그럼 무조건 겪어야 되는 순환?
아니, 그러니까 7이라는 숫자가 왔어. 내가 만약에 27에 왔다고.
네네.
근데 27에 오고 3재가 들어왔어.
네.
그러면 7살하고 3재하고 들어오면서 그 사람이 기운이, 운기가 하락하고 떨어졌을 때 그 기운하고 나하고 다 이렇게 붙는 거예요.
아, 네. 아, 그러니까 안 좋은 것들이 계속 쌓이고,
7살이 와서, 그래서 이제 이게 조상이 선행, 내 부모나 할아버지나 선행, 산을 많이 위했다든지 아니면 인간관계에서 많은 중생을 구제를 구원하는 행사를 했다든지 이런 은덕이 있는 집은 명은 못 끊어가지만 그래도 돈은 퇴질시켜야 돼.
음, 음, 네. 음, 음, 음,
지금도 요새들 뭐 펀드 해가지고 돈 막 작살내는 사람들, 그 다음에 주식해서 주식해갖고 막 전 재산 날리는 사람들도 이런 연결은 저 돼 있다고 봐요.
예. 그러니까 목숨값 아니면 정말 돈을 잃거나.
목숨 대신 돈을 버려야 되는데 그것 때문에 병이 나잖아요.
아이고, 네.
돈을 매덕 갖다 날리면 사람이 신경을 쓰고 스트레스를 받아서 일단 지 몸이 망가지게 돼 있어.
네.
잃어버린 게 억울하니까.
음,
근데 내 돈으로 갖다 놓네. 원망할 수도 없지. 그러다 보니 집에서는 대우를 못 받고 그러다가 목숨 끊는 사람도 많아.
음, 아,
자살하는 사람도 많고. 그래서 여러분들 일곱 수라고 있어요. 27, 37, 47. 그게요, 내 숫자에 행운의 숫자 7자인데 그 7살하고 3자하고 같이 물린 사람들은 딛고 넘어가야 돼요. 진단 받으셔야 되는 거야.
음,
그래야 힘들고 무서운 일이 그런다고 다 닥치는 게 아니라 내가 10년마다 운 대운이 있어. 그 운이 안 좋을 때가 있어요. 그러니까 10년 대운이라도 10년 대운이라도 10년 동안 쭉쭉쭉 잘 나간 사람이 있고, 이 운이 왔어. 근데 운이 계속 하락하는 거야. 그러면 가정의 부부에도 문제가 생기고요. 자식이 속을 생겨서 문제가 생기거나 집안이 우환이 자꾸 껴. 그러면 이게 칠살이 안 걸리면 다행인데 칠살하고 사자살이 이게 극각살이란 말이야. 그러니까 부딪혀서 죽어. 하나가 깨져. 그러니까 돈이 깨지든지 내 목숨이 깨지든지 해야 되는 거야. 그래서 이런 살에 걸리면 꼼짝 말아요. 목숨 끊어가는 살이 들어왔으니까.
음,
그래서 뭐 그때 조짐이 있어. 뭐든지. 좋으려 그러면 좋은 조짐이 있는 것처럼 이렇게 나쁜 기운이 딱 치고 들어오면 느낌이 벌써 딱 쎄해.
음,
이제 그럴 때 미련 떨지 말고 가까운 지인이나 아는 데 쫓아가서 진단을 받으세요. 그러면 이렇게 막 1억, 2억씩 10억씩 20억씩 갖다 버릴 돈을 그 칠살을 살풀이 하는 걸로 떼어가면서 없어지는 게 아니라 쉽게 갈 수 있어요.
음.
그렇게 해서 진단 받을 수 있으면 그 사람은 그것도 복이야.
아, 그죠. 좀 스스로 어떤 상태인지 정확하게 알아야 되니까.
그러니까 병원처럼 그 진단을 받으면 그 병이 없어지는 게 아니라 약해진다는 거지.
음.
그렇게 해서 여러분도 7수나 27, 37, 47, 57 이렇게 7수나 그 다음에 삼재살 이런 거에 겁살이 같이 겹치면 박살 나니까 진단 받으셔야 돼요. 진단 받아서 편안한가 괜찮은가 이렇게 의심해보고 가서 이렇게 선생님들하고 상담해서 안 좋으면 형편껏 능력껏 풀고 없애고 그렇게 하면서 가면 세상 살기가 훨씬 쉽습니다.
선생님께서 정말 꿀팁 알려주신 것 같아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네,
오늘도 좋은 말씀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